변함없는 믿음의 열정으로 오늘 이 오후 시간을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이 시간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아멘. 저도 우리 주님을 사랑합니다. 사순절 다섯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기에 오늘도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죽음의 길을 걸어가신 우리 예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십니까? 아멘. 그 사랑이 함께하기에 오늘도 참 행복한 날입니다. 주일은 피곤하고 귀찮은 날이 아니라, 예배 시간은 번거로운 시간이 아니라 우리가 그토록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는, 주님과 함께하는 참으로 소중한 시간임을 고백합니다. 저는 지난 수요 예배를 통해 다니엘의 첫 번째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다니엘의 두 번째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오늘의 제목과 같이 믿음의 전략이, 믿음의 전략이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어떻게 빛을 발하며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각자는 일상에서 크고 작은 유혹과 시험, 그리고 타협의 순간들을 경험합니다. 그런 순간, 그런 모든 순간을 마주할 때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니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은 환관장의 우려와 권위 앞에서 흔들리지 않았고 왕의 음식 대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는 단호한 결단과 열흘 동안의 시험을 요청하는 지혜로운 대처를 통해 자신의 신앙을 확고히 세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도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며 믿음의 전략을 선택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부분, 즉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으로 사용되기 위한 첫 번째의 전략은 굳건한 결단입니다. 본문 앞에서부터 기록된 다니엘서의 시작은 바벨론의 포로가 된 일부의 사람, 즉 용모가 빼어나고 지혜로운 아이들을 바벨론 제국의 인재로 등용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면서 시작됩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요즘 일반 역사에서 이야기하기로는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인데, 이 왕은 쓸만한 포로들을 훈련시키고 가르쳐서 바벨론의 인재로 등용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포로들을 바벨론의 문화에 동화시키는 것이 참으로 중요했습니다. 그러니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름도 바꾸고 음식도 바벨론 음식에 적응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바로 앞 사 절 뒷부분에 기록하는 것처럼 교육도, 교육도 바벨론의 교육을 받도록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섬기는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는 중대한 도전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자세히 언급을 하였습니다. 문제는 자신들을 돌보는 환관장을 어떻게 설득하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여기서 환관장이라 함은 왕을 섬기는 환관들의 대표자로서, 환관장은 단순히 내시들의 대표라기보다는 왕국 내에서 신뢰받는 고위 관료로 이해하는 것이 옳습니다. 현대식으로 표현하자면 대통령의 참모이자 교육정책의 수석 내지는 교육부 장관 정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환관장이 거듭해서 왕의 명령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한다는 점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시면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라고 하면서 이 명령을 지키는 것에 자신의 목숨이 달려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왕정 국가에서 왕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중요했다는 점, 그리고 그에 대한 책임은 자신의 목숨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는 중대한 걸림돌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아무리 환관장이 다니엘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어도 여건이, 여건이 그렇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의 이야기니까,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니까 당연히 다니엘처럼 행동하고 말해야겠죠. 그것이 정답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 상황을 우리의 삶으로 가져왔을 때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는 다르지 않습니까? 이 점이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전략으로 기억해야 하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은 환관장이 왕의 음식을 먹어야 한다고 말할 때 주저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원칙을 지키겠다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 결단은 단순한 반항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서 세상의 유혹에 타협하지 않는 성실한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직장에서 성공하기 위해 때때로 자신의 원칙이나 신념을 포기하라는 유혹을 받습니다. 때로는 신앙을 잠시 미루어 두어야 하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는 다니엘의 모습을 떠올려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천구백팔십일 년에 개봉한 불의 전차라는 영화를 아십니까? 우리나라에는 이천십육 년까지 정식으로 개봉하지는 않았지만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텔레비전에서 몇 차례 방영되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재개봉되었습니다. 이 영화가 더없이 기억에 남는 것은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스코틀, 스코틀랜드의 육상선수 에릭 리델은 백 미터 경기의 유력한 금메달 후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선이 주일에 열리는 것을 알게 된 그는 경기에 출전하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세상의 영광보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주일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이내 그의 결단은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불러왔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주일이 아닌 평일에 열리는 사백 미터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이 종목은 그의 주 종목도 아니었고 기대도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의외라고 생각한 그 경기에서 에릭은 놀랍게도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누군가는 이야기했을 겁니다. 주일 한번 어기는 게 뭐 그리 대수냐고. 스코틀랜드의 명예를 위해서 잠시 신앙은 미뤄두지 뭐 그리 유별나게 하냐고. 백 미터 금메달을 따면 그보다 더 큰 영광이 있을 거라고. 그는 사백 미터 경기에서 금메달을 딴 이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달리게 하셨고 내가 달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느낍니다. 보통은 여기까지는 많이 아십니다. 그리고 예화로도 몇 차례 들어보셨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에릭 리들의 이야기는 이후에도 이어집니다. 그는 이후 그의 부모를 이어 선교사가 되어 중국으로 가서 활동했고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군에게 포로가 됩니다. 그러나 그는 수용소에서도 비참하게 지내던 영국군 포로와 중국인들에게 희망을 이야기하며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기 불과 몇 달 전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사십삼 세에 뇌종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지만, 이런 에릭 리들은 중국인들에게도 깊은 존경을 받는 외국인 중 한 명으로 중국을 사랑한 진정한 친구로 기억되고 있으며, 그가 수용되었던 그 수용소 자리에는 그를 기리는 추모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은 전적으로 헌신된 삶이라고 합니다. 에릭 리들은 믿음으로 결단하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간 우리의 소중한 선조입니다. 다니엘도 그러했습니다. 그는 충분히 타협할 수 있었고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환관장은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 단순하게 바벨론의 문화를 따라야 한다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목숨이 걸린 일인 만큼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그럼에도 다니엘은 뜻을 정하였다는 앞선 성경의 구절과 같이 굳건한 결단으로 살았습니다. 이런 결단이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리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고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우리 포항 송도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믿음의 전략은 지혜입니다.
지혜롭게 대처해야 합니다. 막무가내로 한다는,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긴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상황을 보지 않고 고려하지 않는 결단은 자칫 오히려 독이 됩니다. 복음의 통로가 되기보다는 오히려 복음의 걸림돌이 되더라는 겁니다. 다니엘은 음식 문제로 단호한 결단을 내렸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라고 하면서 대처합니다. 이 열흘간의 시험은 단순히 식단을 변경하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는 다니엘이 자신의 결심이 얼마나 확고한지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은혜가 실제로 임하는지를 검증해보는 현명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의 기간 동안 다니엘과 그의 동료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체험하며 그들의 믿음이 단단히 뿌리 내리고 있다는 증거를 세상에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다니엘의 이 이야기를 대할 때마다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이 열흘을 어떻게 보냈을까를 상상해 보곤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믿음으로 결단했으니 가만히 앉아서 기도만 열심히 하면서 이 기간을 보냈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알 수는 없으나 저라면 저는 이 십 일을 부단히 애쓰고 노력했을 것 같습니다. 운동도 열심히 할 것입니다. 왜요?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믿음으로 결단했고 또 이방신을 섬기는 환관장에게 당당히 요구했으니 그만큼 결과가 좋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기도하는 것도 잊지 않았을 겁니다. 기도하고 부르짖으면서 부단히 노력하고 운동하면서 체력을 길렀을 겁니다. 이 십 일의 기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느냐 아니면 그렇지 못하느냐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그런 만큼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며 노력했겠습니까? 지혜입니다. 환관장에게 십 일을 시험해 보라고 말하는 것도 지혜가 없으면 어버버하다가 지나가 버리는 거고, 지혜가 없으면 이 십 일을 허비하다가 끝내버리는 겁니다.
다니엘이 열흘 동안 시험해 보라고 했던 그 기간은 단순히 안주하고 쉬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이었고, 이 기간을 통해 다니엘은 그 다른, 다른 그 누구보다도 더 건강하고 지혜로워졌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위기의 순간에 다니엘이 환관장에게 제안했던 이 열흘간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의 전략이었고, 그 기간을 통해 다니엘은 한층 더 도약하는 시간으로 삼았습니다. 이런 지혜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런 지혜는 어쩌다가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우리 청년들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 대학 생활로 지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특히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 바로 지금 이 시기입니다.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 그 부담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일 텐니다. 그럴 때 우리 청년들에게 꼭 기억하라고 부탁하며 강조하는 말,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는데 왜 기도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나에게도 지혜를 주시지 않겠냐는 말입니다. 저 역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공부하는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셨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그 많은 내용을 그렇게 잘 외울 수 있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며 공부할 때 그런 놀라운 일들은 실제로 일어남을 알 수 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제가 대구에서 지도했던 한 청년도 마찬가지로 경험하며 기뻐했던 일입니다. 기도하지 않아서, 믿지 않아서 경험하지 못할 뿐입니다. 저는 지금도 분명히 고백합니다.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위기의 순간에 기도하며 믿는 자에게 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 마주하게 되는 사실 하나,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지혜로 귀하게 사용되는 믿음의 삶입니다. 십칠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지혜는, 지혜는 믿음의 전략으로 주어지기도 하지만 그 믿음의 결과로 얻게 되는 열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은 또다시 이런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단순히 음식 거부와 시험에 보라는 결단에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총명을 통해 바벨론 왕궁에서 귀하게 사용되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이들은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결단과 지혜로운 대처로 세상의 명예와 권력보다 더 귀한 영적 자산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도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정민영 선교사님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선교사님은 대학 시절 하나님 말씀에 깊은 은혜를 받고 말씀 사역에 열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건축을 전공한 후 건설회사에서 일하던 중에 성경이 없는 미전도 종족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신학을 공부하였고 천구백팔십육 년 위클리프 성경 번역 선교회 소속으로 파푸, 파푸아뉴기니 인도네시아에서 성경 번역 선교사로 사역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선교사님의 사역이 순탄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정민영 선교사님은 사역 중에 극심한 박해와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힘든 순간에도 선교사님은 그 모든 절망적인 상황을 이겨내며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총명으로 사역을 계속 이어나갔고 결국 국제적인 선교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귀한 사역자로 성장했습니다. 이 선교사님의 삶과 사역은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 아래 훈련받고 이후의 삶이 귀하게 사용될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때로 힘든 순간도 있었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을 단호하게 대처하고 지혜롭게 이겨냈더니 그 이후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더 귀하게 사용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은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히 서 있을 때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게 하십니다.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바벨론 왕궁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 것처럼 우리 각자도 믿음의 전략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니엘의 굳건한 결단과 지혜로운 대처, 그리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지혜와 총명을 통해 믿음의 전략이 얼마나 강력한 무기가 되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니엘은 세상의 압력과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께 충실하며 자신의 정체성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 단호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열흘의 시험 기간을 통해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으며 이 모든 삶을 통해 바빌론에서 큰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다니엘과 같이 굳건한 결단과 지혜로운 대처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며 세상의 유혹과 압력 속에서 타협하지 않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환관장의 우려와 강권에도 불구하고 단호한 결단과 지혜로운 대처를 통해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한층 더 성장하며 사용되었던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도 믿음의 전략으로 하나님께 사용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남은 삶들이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발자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